오늘 하나님 말씀은 정말 사랑하면 그 사람이 된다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불교의 석가모니가 여러분들 왕자인 거 아시지 않습니까? 왕궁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석가모니가 이제 세상은 어떤지 이렇게 수레 마차를 타고 세상 구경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한 노인을 본 거예요. 이는 다 빠져버리고 침을 질질 흘리고 흉측한 몰골을 하고 있는 노인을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부하에게 사람이 왜 저렇게 되었느냐 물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이 나이 들어 늙으면 저렇게 됩니다 라고 부관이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는 당장 마차를 돌려라, 왕궁으로 들어가서 많은 고심에 빠졌습니다. 수일을 거의 식음을 전폐하면서 사람이 저렇게 된다니 어떻게 하지? 그렇게 며칠을 고민하다가 깨달은 바가 있어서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나가보자 그래갖고 몇 주 후에 나갔습니다. 이번에는 병자를 만납니다. 깡마른 몸과 창백한 얼굴, 어두침침한 눈을 해가지고 벌벌 떨고 있는 또 노인을 보게 된 겁니다. 부하에게 묻죠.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느냐, 어떤 저를 몰고를 하고 있느냐 그랬더니 부관이 그럽니다. 몸에 병이 들어오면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창백해지고 몸에 살이 마르고 벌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석가모니는 다시 궁으로 우리 돌아가자. 그리고 한참 또 고민에 빠집니다. 그러고 나서 자기 스스로 무슨 한 가지 혜안이 생겨서 다시 <clears throat> 우리 한번 세상으로 한번 나가보자. 그랬더니 사람들이 기다란 장대에 사람이 누워있는 것을 메고 걸어가는 모습을 봅니다. 이게 무엇을 하는 모습이냐 그랬더니 장사 지내는 모습입니다. 부관이 그럽니다. 근데 왜 땅에다가 저거를 쓸 사람을 묻느냐 물어봤더니 이제 죽으면 말도 못하고 썩고 구더기에 먹이가 되면서 악취를 풍기며 사람은 저렇게 죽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석가모니는 다시 마차를 돌려라 하고 왕궁에 돌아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삶은 악이다. 삶의 근원 자체를 없애는 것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삶을 탈출해야 된다. 그래서 불교에서 말하는 게 해탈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삶은 더 멀어질 만큼 진리에 더 가까이 하게 된다 그러고, 육신의 삶은 악이고 거짓이라고 얘기했고요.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는 자살이 유일한 삶을 탈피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삶으로 오셨습니다. 삶을 거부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모든 종교는 삶은 거짓이고 죽음이고 버려져야 될 것이고 악이라고 하지만 우리 기독교만 유일하게 삶은 축복이고 하나님의 사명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버이날 되면은 카네이션 달아드리죠? 카네이션 이쁘잖아요. 카네이션 꽃말이 뭐죠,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카네이션의 꽃말이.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우리 성육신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영어로 말하면 뭐라 그러니까? 인카네이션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임해서 육신으로 오시기까지 그 사랑을 보이셨다는 성육신이라는 겁니다. 그게 인카네이션. 엄마의 사랑으로 예수님께서 우리 몸으로, 우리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몸으로, 그 사람의 몸으로, 이경재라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항상 고백하는 동정녀 마리아로부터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믿는 믿음의 첫 번째 단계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텔레토비라는 그 그 아이들 인형 그 드라마 있지 않습니까? 텔레토비 그 모습이 어떻게 생겼죠? 배는 이렇게 나오고 머리는 이렇게 세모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나온 모습이에요. 근데 그 텔레토비를 디자인했던 사람이 보라돌이 나나 보, 뚜, 예, 걔네들 디자인했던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텔레토비를 디자인했냐면은 아기들이 보는, 어린이들이 보는 어른의 모습이랍니다. 어떻게 보여요? 밑에서 이렇게 올라 보니까 배밖에 안 나온 거예요. 배 뚱뚱하고 머리는 삼각형이고 이렇게 올려서 보니까 그러는 거예요. 똑같이 예수님도 텔레토비의 작가처럼 어린이들의 눈으로 보이는 인간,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오는 모든 고난을 겪으신 거예요. 어머니의 모태에서 10달 동안 있었고요. 좁은 산도를 통과해서 삶과 죽음의 경계를 통과하셨습니다. 누우실 곳이 없어서 말밥통에 누우셨습니다. 그리고 여관도 없어서 그냥 말들이 사는 마구간 한 귀퉁이에 누이셨습니다. 그게 무슨 삶이죠? 우리 인간의 삶입니다. 먹고 자고 입고 사는 것이 현실적인 문제이지 않습니까? 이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삶을 경험해 보시려고 오시고 똑같이 경험해서 추위와 굶주림 없음에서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경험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 마음 아픈 일인데 마태복음 8장 20절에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는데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 하나 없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난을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나도 다 안다. 여러분 따라해 보십시오. 나도 다 안다. 너의 아픔, 슬픔, 고초, 어려움 나도 다 안다는 거예요, 예수님.
두 번째, 예수님은 첫 번째 육신을 입고 오셨다면 예수님도 어머니가 있었고 아버지가 있었고 동생들이 있었습니다. 6명의 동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뭐죠? 내 가족들 부인하지 마세요. 내 가족들 버리지 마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하신 말씀 몇 가지가 있잖아요. 아픔 겪으시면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어머니에게, 마리아에게 뭐라고 얘기했어요? 어머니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당신의 가족을 끝까지 품고 끝까지 사랑하신 모습처럼 오늘 이 성탄은 우리의 가족, 우리의 형제들, 우리의 자녀들, 손주들을 끝까지 품고 그들을 책임을 지고 그들에게 나아가는 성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삶에 대한 회피, 핑계, 비난, 질책을 버리십시오. 내 가족에 대해서 욕해봤자 누워서 침뱉기 아닙니까? 거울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형제들이 형을 존경합니까? 통상 존경하지 않잖아요. 심지어 예수님의 동생 유다는 예수님과 똑같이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형의 그 신앙, 예수님의 그 몸소 보이셨던 그 희생을 동생도 감당하면서 그 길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홀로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책임져야 될 부모, 아내, 남편, 자녀가 있는 몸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함께 그들에게 책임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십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모든 것이 예수님께로부터 왔다고 그렇게 믿고 이야기하고 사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셨고 현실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목마른 자들에게 물을 주시고 배고픈 자들에게 양식을 먹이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습니다. 공급하시고 치료하시고 우리의 말씀의 꼴로 가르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나의 삶 전체를 책임지십니다. 오늘 제목이 정말 사랑하면 그 사람이 된다입니다. 여러분, 이선희의 제2에게 말고 알고 싶어요 가사 아십니까? 달 밝은 밤에 그대는 무슨 생각을 하세요? 하나요? 잠이 들면 그대는 무슨 꿈 꾸시나요? 내가 정말 사랑하면 그 사람이 무슨 생각하는지, 무슨 꿈을 꾸는지 그 사람이 됩니다. 이제 나는 없고 그 사람 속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해보면 알지 않습니까? 저는 36살 때 처음으로 마취하는 전신 마취 수술을 했습니다. 아내는 직장생활 때문에 밤에 가야 되고 집에 가야 되고 내일 전신 마취를 해야 되는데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경험 얼마나 두려운지, 예? 얼마나 겁이 나는지, 또 전신 마취했다가 하도 들은 게 많고 본 게 많아서 내가 안 깨어나면 어떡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그 영등포까지, 의정부에서 영등포까지 전철을 타고 그 밤에 간식을 사가지고 7시 반에 오셔가지고요. 우리 아들 아프니까 나는 침상에 누워있는데 어머니는 그 밑에 간이 침대에 누우셔가지고 오늘 너 불안해할까봐, 너 겁날까봐 와서 같이 자려고 왔다는 거예요. 어머니는 내 마음을 그렇게 잘 아시는 거예요. 얼마나 겁이 났는데 어머니가 오셔서 오늘 밤 나와 같이 주무신다는 그 생각 때문에 저는 편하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 마음이 그런 마음 같아요. 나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경재가 돼서 이 땅에 오시고, 원현이가 돼서 오시고, 이재홍이 돼서 오시고, 이영순이 돼서 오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탄일종이 땡땡땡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 성탄 때 많이 불렀잖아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만든 참 성탄 캐롤 중에 제일 처음 나온 캐롤이라고 합니다. 근데요, 이 탄일종이라는 것을 작곡하신 분이 장수철이라는 박사님이 작곡을 하시고 그의 부인인 최봉춘이라는 여사가 1949년에 작곡한 성탄 캐럴입니다. 성탄절 이렇게 50년에 그 다음에 우리 애 크리스마스 때 좀 노래 좀 불러보라고 만든 노래랍니다. 그런데 아들이요, 갑자기 죽습니다. 아들의 죽음을 생각하면서 얼마나 애통하고 힘들었는지. 우리는 너무 좋은 찬양, 너무 좋은 캐롤 같지만 아들의 죽음을 생각하면서 또 3절을 작곡합니다. 우리 1절에 보니까 탄일종이 땡땡땡 은은하게 들린다. 저 깊고 깊은 산골 오막살이에도 탄일종이 울린다. 성탄의 종소리 아닙니까? 2절에 탄일종이 땡땡땡 멀리 멀리 퍼진다. 저 바닷가에 사는 어부들에게도 탄일종이 울린다. 우리 <coughs> 우주가 내년에 꼭 이 탄일종 한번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3절이요. 여러분, 요새 나와 있는 모든 찬송에는 3절이 안 나오는데 최초에 작곡할 때는 3절이 있습니다. 제가 3절을 찾아왔어요. 탄일종이 땡땡땡 부드럽게 들린다. 주 사랑하는 아이 복을 주시려고 탄일종이 울린다. 잃어버렸지만 사랑하는 내 주 사랑하는 아이 복을 주시려고 성탄의 종이 울린다. 이렇게 작사했습니다. 제가 시는 아니고 오늘 아침에 새벽에 한번 글을 써봤습니다. 제목이 너도 나처럼입니다. 나도 너처럼 10달 동안 엄마의 좁은 자궁에서 견디어냈노라. 나도 너처럼 엄마의 그 좁은 산도를 통과하며 생사의 갈림길을 통과했노라. 나도 너처럼 추운 마구간 말밥통 위에 누워 울부짖었노라. 나도 너처럼 시장에서 엄마를 잃었노라. 나도 너처럼 누울 방구석 하나 없어 길거리에서 잠들었노라. 나도 너처럼 사랑하는 이들에게 배신당하였노라. 나도 너처럼 모함당하고 조롱당하였노라.
나도 너처럼 고통과 죽음을 맞이하며 울부짖었노라. 그러니 걱정하지 말라. 이제 내가 다 아노니 내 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라. 내 품에서 참 안식을 누리라. 이 땅의 모든 희노애락은 나의 책임이니 내게 모든 책임을 돌리고 너는 편히 쉬고 안식하라. 어머니의 품에서 편히 안식하라. 내가 세상 죄를 지고 또 너를 품고 나아가노라. 기도하겠습니다.